자, 첫 번째 뉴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새 미세먼지가 없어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그 위제 설정에서 그 미세먼지, 미세 그걸 설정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요새 공기가 상당히 좋아요. 네, 저 산책 갈 때 주로 밤늦게나 새벽에 산책을 가는데요. 그때 마스크를 벗고 다닙니다. 마스크 벗고 맑은 공기를 마음껏 마시는데요. 아, 정말 하늘도 <clears throat> 푸르고 괜찮더라고요. 선선하고 특히 이제 가을이 온 것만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이 호주와 그런 석탄 전쟁이 일어났어요. 호주와의 그 보복, 무역 보복이죠. 호주의 석탄을 수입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는 어떻게 했습니까? 화력 발전을 하지 못해서, 중국이 화력 발전을 하지 못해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공기가 푸르다 이겁니다. 물론 포스코 같은 경우는 공장을 가동 중단시켰죠. 중국의 공장. 그 정도로 중국에 진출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약을 먹었는데 가루약을 먹었거든요. 가루약은 용각산이라고 목소리를 좀 좋게 하는 가루를 먹었는데 그게 목에 걸려가지고 기침이 났습니다. 네, 이제는 넘어갔고요. 자, 요즘 왜 이렇게 가을 하늘이 맑고 푸른 건가요? 회색 하늘만 보다가 파란 하늘을 보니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시는데, 결국은 뭐 중국의 미세먼지가 줄어들고 화력 발전을 못하다 보니까 미세먼지가 감소를 했다고 해요. 예, 그러면서 뭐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이 약간 좀 타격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보세요. 언제는 중국에서 우리가 미세먼지 주범이 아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모 전문가들은 한국에서 내뿜는 디젤가스, 디젤 엔진이 주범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고 이게 뭐 친중 성향을 아주 드러내셨죠. 예, 친중 성향을 너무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뭐 중국 속국이에요? 아직까지 4대주의 합니까? 예? 뭐 청나라, 명나라, 원나라예요? 예? 우리 조선 고려입니까? 예? 뭐 나당연합군으로 도대체 어느 나라를, 네? 어느 정권을, 어느 권력을 무너뜨리려고 나당연합군을 지금 합니까? 예, 그건 아니죠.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중국은 전력 생산의 60%를 석탄 화력에 의존하는데, 그런데 수입 석탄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호주와 코로나 기원을 놓고 외교 갈등을 빚으면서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중국은 급기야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했는데 경기 회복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발전용 석탄 공급 부족에 직면한 것이라고 해요. 블룸버그는 중국이 대체 수입원을 찾지 못해 석탄 부족으로 전력난이 발생했고 공장과 일반 가정이 타격을 받기 시작했다고 지난 27일 보도했다고 합니다. 네. 이런데 뭐 아세펠님께서 자세히 이야기해 주셨는데, 네. 좌파들 고등어 구워서 그렇다 했죠. 예. 자, 이게 그동안 미세먼지가 고등어였습니까? 예? 그동안 미세먼지는요, 차이나의, 예? 석탄 발전이었어요. 석탄 발전. 예. 그 차이나는요, 이스트 코스트라죠. 예, 동해안, 차이나에서 중국의 동해안, 네, 그쪽에 발전소가 엄청 많습니다. 예, 거기서 발전하면요, 대한민국 그냥 다 넘어오는 거예요. 예? 넘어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그동안 진짜 심각했죠. 네, 심각했죠. 자, 아무튼 간에 뭐 이런 일이 있다. 그래도 지금 우리는 푸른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서 비록 전세 대란과 매매가 급등이 신고가가 일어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푸른 하늘 아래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다는 점, 예, 여러분들 그리고 저와 같은 하늘에 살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는요 끊임없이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이뤄갑시다. 예, 여러분들께서 제가 제 방송을 보는 이유, 예, 그 목적은 하나예요. 우리 모두 중산층 이상으로 가자. 그래야지 대한민국 경제에 이바지한다는 겁니다. 자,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거나 자산을 형성하면요, 여러분들, 여러분만 잘 사는 게 아닙니다. 네? 부동산을 통해서 공인중개사 잘 살고요. 부동산을 통해서 건설업도 잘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은요, 건설업으로 부흥하는 국가예요. 네. 과거에 우리 정주영 명예회장님, 네. 정주영 회장님께서 이 주베일 공사 있죠. 네. 중동의 주베일항, 네. 그리고 또 아산만인가요? 어디죠? 네. 하여튼간에 그 배를 침몰시켜가지고 간척 사업을 하는 거, 서산인가요? 거기가? 하여튼간에 그런 간척 사업을 하는 그 정도의, 예, 파급력이 있는 게 바로 건설업이에요. 대한민국 위상을 드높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경부고속도로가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경부고속도로가 경부예요. 경이 서울이고요. 부가 부산입니다. 부산부터 경부. 자, 거의 강남이죠. 서초까지 연결되나요? 경부고속도로가. 근데 그게 대한민국의 이 혈맥을 심장이 서울 아닙니까? 예. 그 발끝이 어딥니까? 발. 다리가 매우 중요해요. 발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발이 없으면 못 걷잖아요. 못 걸어요. 예? 심장, 서울입니다. 심장과 발을 연결시켜 줘가지고, 예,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게 바로 경부 고속도로였던 거예요. 예? 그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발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건설업이 잘 되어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입니다. 예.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 예, 주제가 뭡니까? 예. 이제 더러워서 집 안 삽니다. 개빡칩니다, 진짜. 왜 그럽니까? 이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이요. 예? 얼마 전까지 우리 조땡 교수님, 응? 그분의 뭐 자녀 문제, 뭐 무슨 문제 싹 다 들어갔습니다. 예? 싹 다 들어갔어요. 지금 없던 일이에요. 예? 없던 일입니다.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지금은요, 예? 무슨 뉴스로 덮으려고 해도 지금 대장동 사태가 지금 장난 아닌 겁니다. 예? 단군 이래 최대의 게이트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뭐 제가 화천대유 특혜요, 요렇게 하는데 이거 뭐 제가 더 이상 이야기했다가 저도 잡혀갈 수 있기 때문에 끌게요. 일단 끌게요. 근데 여러분, 대리 직급되는 애가, 예? 대리 직급되는 직원이, 아니 월급 맨 처음 250만원 받았다면서요. 예? 근데 갑자기 막 뭐라고 하니까 300만원, 450만원 받았대요. <laughs> 그리고 또 뭐라고 하고 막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퇴직금으로 50억을 받았대요. 50억. 아, 저도 대리했는데요. 아, 저 지금 과장인데 50억 안 되던데요? 제 퇴직금 얼마 안 되던데? 이 미친 거 아닌가요, 이거 진짜? 예? 지금 제가 부동산을 투자를 해가지고 뭐 하자고 지금 부동산 투자하는 겁니까? 예? 아니 지금 워렌 버핏이 와가지고, 예? 무릎 꿇고 사과해야 돼요. 예? 무릎 꿇고 사과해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 그분께서 수익률이 형편이 없잖아요. 형편. 네? 뭐 지금까지 수십조? 수십조의 재산 잃었으면 뭐합니까? 예? 여기는요 5천만 원 넣고 5천억 버는 데예요. 예? 1000%가 아닙니다. 1000%는 10배예요. 네? 여기는요 1000배 없네. 1000배. 예, 1000배요. 그럼 몇 프로입니까? 1000배면요 10만 배인가요? 그럴까요? 10만 배, 10만 퍼센트 수익률이에요. <laughs> 여러분, 자, 5천만 원 넣고 50억 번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저는 이거 보고, 아, 이제 그냥 내가 무슨 생각으로 이때까지 살아왔던 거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LH 사태 때문에 생각 들었죠. 그리고 이거 대장동 땅 35%인가요? 예? 그 개발 발표하기 전에 이미 누가 사놨대요. 예? 다 사놨답니다. 이게 단군일의 최대 게이트입니다. 예? 여러분, 이런 거 보면은 상대적 박탈감 들지 않습니까? 예? 아니, 열심히 직장 생활도 해, 부동산 투자도 해, 저는 뭐 유튜브 활동도 해. 그러면서 열심히 자산을 증식하고자 노력을 하는데 찬물을 끼얹는 소리죠. 예? 그래서 제가 순간, 와, 이거 진짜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내가 투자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 아무도 못했어요. 예. 페이퍼 컴퍼니 만들어가지고 1000배 수익? <laughs> 퇴직금 50억이요? 아, 진짜 제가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이거 보세요. 뉴스 보세요. 서울 주택취득세가 <clears throat> 3억 5천을 걸었대요. 네. 문정부 출범 이후 서울 주택취득세 수가 9조 2천억 넘었다고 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서울시 연도별 주택 취득세 현황이 이렇답니다. 2017년에 1조 4121억이고 2020년에 2조 7008억이에요. 네. 그리고 2021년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1조 6154억입니다. 네. 물론 주택 거래 건수가 감소를 했죠. 워낙 비싸게 되다 보니까 집값이 대폭등했으니까요. 네. 근데 뭐요? 5천억 벌었다고요? 5천억? 아, 취득세로, 예, 서울시 아파트 거래한 걸로 취득세가, 예, 2021년에 1조 6154억이에요. 예, 취득세 3분의 1을 그냥 홀랑 먹은 겁니다. 예, 홀랑 먹은 거예요. 저는요, 진짜 이 정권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라인가요? 나라인가요? 아니, 이 정도 게이트면요. 예? 뭐 물론 본인은 받은 돈 없다고 하시겠죠. 이해합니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받았습니까? 아, 박근혜 대통령 뭐 받았나요? 예, 그거 비교하면 뭐 받았냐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받은 게 하나도 없어요. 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박 대통령을 뭐 찬양하고 그런 게 아니라요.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중립입니다. 왜? 예? 잘못한 부분도 있겠죠. 그 잘못한 부분은요, 권력을 뺏긴 겁니다. 예? 뭐 최땡땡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는 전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요, 제가 생각하는 그 문제는요, 권력을 뺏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배신자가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예? 배신당한 거죠. 배신당한 거. 배신을 당하지 않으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예? 힘이 있었어야 돼요. 힘이 없었기 때문에 정권 뺏긴 거 아닙니까? 정권 뺏긴 게 잘못입니다. 예? 근데 뭐 그 얘기 떠나가지고 도대체 저는요, 우리 박 대통령께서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대법원에서 경제 공동체요? 그럼 이건 경제 공동체 아닙니까? 예? 경제 공동체 아니에요? 받은 게 없어도 그게 묵시적 청탁이에요. 예? 묵시적 청탁입니다. 제가 부동산 채널에서 이 이야기를 해서 매우 죄송한데요. 예? 우리가 이런 걸요, 그냥 괄시하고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만약에 제가 이 제목에 땡땡 대유해서 올리잖아요. 바로 여기 노딱이에요. 여기 광고도 안 붙고요. 그냥 죽은 채널이 되는 겁니다. 잡혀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속마음, 이제 더러워서 집 안 산다고요. 못 살겠습니다. 이 특검 가야죠. 예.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 얽혀 있는 걸까요? 예? 본인을 과거에 수사했던 <laughs> 그 검사가, 예? 얽혀 있고, 예? 본인을 무죄 판결 내린 대법관 출신이 또 얽혀 있고, 예? 이게, 아, 저는 진짜 이게 답답합니다. 제가 아침만 뉴스 보고 뭐 출퇴근길에 유튜브 보고 하지만은 나라 꼴이 지금 잘 돌아가는지 의문입니다. 어떻게 매일매일 새로운 뉴스입니까?
네? 매일매일 새로운 뉴스예요. 이전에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뭘 그래 잘못했죠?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뭘 그래 잘못했습니까?